네, 오늘도 오픈 잘했고요. 어, 오늘 새벽에는 저희 딸아이가 일찍 잠에서 깨주시는 바람에 오늘 네 시간밖에 잠을 못 잤습니다. <laughs> 잠 못 자도 어, 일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는 것 같아서 오늘도 맛있는 라떼 한 잔 먼저 시작하면서 어, 바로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또 라떼 하는 것도 한번 남겨봐야죠. 네, 이렇게 맛있는 라떼 한잔 하면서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역시 라떼 맛집입니다. 스콘이 나왔습니다. 나와버렸습니다. 스콘이. 이거 정도? 아메리카노 원두를 조금 조정을 했습니다. 어, 추출 시간이랑 어, 파우더 양이 어, 조금 달라진 부분이 있어서 그걸 좀 조정을 했고, 달라진 이유나 원인은 아무래도 그 이제 겨울이 되다 보니까 어, 그 원두의 그 조직 상태들이 좀 변하게 되거든요. 날씨나 그런 기온에 따라서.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음 약간의 그라인딩 되는 정량의 차이가 좀 날 수가 있고, 그것들을 좀 조절을 해서 지금 한번 실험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원두 양을 측정을 해볼 거고요. 음, 이거를 추출로, 추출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체결을 하고, 음, 조금 이른 추출이 됐네요. 그러면 다시 한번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어, 그라인딩 되는 양을 좀 더 늘려보려고 합니다. 네, 십팔 점 사 그램. 어, 조금 애매하네요. 그러면은 이번에 굵기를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굵기를 영 점 오 스탑 정도 줄였고 십구 그램을 담았습니다. 잘 나오네요. 딱 이 정도 추출 레시피를 잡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루하루 매번 달라져서, 그리고 요즘처럼 일교차가 상당히 큰 날씨에는 오전에 값이 다르고 오후에 값이 좀 달라집니다. 네, 이렇게 내린 아메, 에스프레소로 한번 아메리카노로 한번 마셔봐야겠네요. 네, 지금 바꾼 레시피로 아메리카노를 한번 내려봤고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커피에는 정답은 없지만 정답에 가까운 근사치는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근사치에 맞게끔 어느 정도 조절을 했, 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런 결과가 좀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네, 좀 더 확실히 커피 맛이 어, 좀 더 밸런스가 좋아진 느낌이 있습니다. 음, 뭔가 맛이 확 달라졌다기보다도 어, 좀 더 차분해진 느낌이 들어요. 어, 어, 에스프레소를 아까도 살짝 맛을 봤는데, 음, 원래 에스프레소가 쓴 게 아니죠. 여러 가지 뭐 맛이 있겠지만 특징적으로 나오는 맛이, 어, 잘 내려졌을 때 나오는 맛이 굉장히 좀 화한 느낌의 에스프레소가 나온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맞춘, 지금 맞춘 세팅을 맞춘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는 좀 화한 느낌의 에스프레소가 추출이 됐고, 어, 크레마도, 어, 적당하게 너무 두껍지 않게 잘 나온 그런 결과를 어, 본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커피를 거의 팔 년 가까이 하고 있는데, 어, 정말 매번 이런 거를 느낄 때마다 참 커피는 신기한 음식이고 또 음료고 또 그런 기호식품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맛있네요. 네, 이제 오후 시간대로 접어들었고요. 어, 손님들도 좀 많이 소강 상태로 접어들었고, 아, 재고 정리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서, 어, 창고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까작 창고고요. 음, 지금은 종이컵하고 그 아이스컵을 조금 가지러 왔습니다. 좀 갖다 놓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챙겨서 나가겠습니다. 네, 재고 정리를 좀 해볼 예정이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손님이 나가셨습니다. 지금 저도 마감하겠습니다. 오늘의 모든 영업을 마쳤고요. 마-, 마감할 때가 되면 이렇게 피곤해서 그런지 눈가에 이렇게 촉촉하게 <laughs> 이슬이 맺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우는 거 아니고요. <laughs> 네, 좀 건조하고 피곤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아직 마감이 안 된 교회 일이 좀 있어서 교회 일을 좀 마무리하고 그 후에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어, 오늘도 네, 피곤한 하루였지만 그래도 피곤한 거 치고는 잘 버티면서 잘 마무리까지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따 집에 돌아가는 게 또 걱정이긴 한데 좀 차는 좀 덜 막히겠죠. 자, 그러면 오늘 영업은 여기까지. 그리고 모든 자영업자분들 고생하셨습니다.